어디 가는 길이에요?
플로깅 하러 가는 길입니다.
조깅을 뛰면서 쓰레기를 줍는 거죠.
음. 아, 강원에프씨에서 진행되는 플로깅 유월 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진행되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.
경배야, 정민이 형한테 배워야 될 점 뭐라고 생각해요?
배워야 할 점이요?
네.
생각 좀 해볼게요.
와, 이걸 이렇게 바로 안 나온다고?
그럼 준석이한테 한번 물어볼게요.
정민이 형 이제 자기 관리. 쉬는 시간에도 축구 영상밖에 안 보고.
오.
송준석 씨, 안목해변에서의 카페 하나 추천해주세요.
바로 지금 스타벅스.
아, 스타벅스. 김정민 씨, 하나 추천해 주십시오.
네. 에이엠이라는 좀 많이 가, 가본 것 같습니다.
어떤 메뉴를 많이 드시죠?
마늘 바게트.
아, 마늘 바게트.
아, 앙버터.
음료는? 앙버터.
네.
음료는요?
음료요?
네.
커피를 마실 때도 있는데 에이드 같은 거 그런 거 좋아합니다.
네.
조금 더 이쪽으로. 너무, 어, 거기, 어.
준석이 준비됐지?
아, 네, 네.
야이. 오케이, 됐고. 이번에는 받아서 준석아 받고 일로 바로 뛰어. 그냥. 어, 카메라 받고. 어, 다시. 돼요? 오케이. 됐어.
여기는 안목해변입니다. 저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열정적인 코칭.
천천히 있어.
과연 애들이 잘해줄 수 있는지.
어, 거기, 거기 멈춰. 오케이. 좋다, 지금. 머리 괜찮아? 원래 그 의도한 머리야?
아니요, 그냥 잘한다.
어, 그래. <laughs> 뭘 잘한다는 거야, 대체?
생긴 거 봐. 와. 가까이서 찍으니까 악눈이 있어.